안녕하세요. 비디오 아티스트 아이언맨입니다. LG전자의 야심찬 모델 V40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트로 보고 오시죠. 여기 카멜 레드 색깔의 V40가 있습니다. V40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LG전자에서 아주 야심차게 내놓은 뭐 카메라가 5개, penta 카메라 해가지고 전면에 2개, 후면에 triple 카메라 해서 총 5개 카메라를 제시를 했는데요. 한번 적용 한번 해볼게요. 환영합니다 라고 써있고, 네, 한국어 접근성, 애플 아이폰 X에서도 나왔던 그 디자인, 그 M자탈모 디자인. 근데 저는 요것만 쓸게요. 뭐 New Second Screen이라고 하는데 홈터치 버튼은 뭐 거의 대부분은 요거 버튼을 많이 쓰니까. 그리고 키보드는 QWERTY, 홈 화면, 또 다음.
2,000 years later.
메인 화면은 되게 이렇게 생겼어요. 되게 간단한 인터페이스인데 옆으로 넘기는 식으로 돼 있네요. 안녕하세요. 비디오 아티스트 아이언맨입니다. 오늘 그 V40에 대한 테스트를 좀 하려고 해요. 자, 제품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테스트할 body인데요. 첫 번째로는 구글 reference phone이죠. 픽셀 2X large. 이거는 지금 안드로이드 버전 9 버전이 들어가 있고 노트 9이나 이런 것들과 크기가 비슷해서 지금 여기 들어가 있고, 두 번째로는 V30 전작에 비해서 얼마나 더 나아졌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는 그런 모델이 되겠고, 세 번째로는 이거는 제 폰인데 폰 8 레드입니다. 예. 뭐 레드라고 해서 큰 차이는 없고 그냥 레드예요. 예, 아이폰 8이에요 그냥. 그리고 오늘 이 녀석 LG의 야심작 V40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를 터치를 하면, 이 건물을 터치를 하면 하늘의 처리는 조금 애매해요. No filter 상태이고요. 그 옛날 서울역 클릭을 하면 dual 카메라라 그런지 망원과 광각 이렇게 처리가 되는데, 광각으로 서울스퀘어를 찍고 있는데 서울역에 옆으로 뒀을 땐 그래도 하늘 처리는 비교적 잘 되는 편이고, 이번에는 하늘을 했을 땐 약간 어두워지는 게 보이지만 우선 똑같이 서울역 한번 찍어보고, 되게 전작에 비해서 많이 화질이 개선이 된 것 같고, 건물 처리나 이런 것들도 괜찮게 표현이 되는 것 같고, 이번에는 AF로 찍었을 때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제 얼굴 AF로 주고 했을 때는 뭐 그렇게 나쁘진 않게 나오는데, 가고 있는데 매우 괜찮네요, 화질은. 뭔가 전작처럼 이렇게 뭔가 G7이나 이런 것처럼 뭐 sharpness나 이런 것도 나타나진 않는 것 같고, 그냥 no filter 모드로 쓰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가장 큰 장점은 하드웨어적인 부분의 사용성을 많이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. 뭐 이렇게 보면은 지문 인식하는 부분도 이쪽에다 장착을 했고, 그러니까 사람들의 어떤 습관들, user experience, UX라고 하죠. 그런 습관들이나 뭐 이렇게 knock-on 기능, 저는 이 부분들은 굉장히 LG전자에서 갖고 가야 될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 Usability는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, 또 켜지고 꺼지고, 그리고 지문 인식할 때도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많이 없으니까 여기다가 그냥 지문 인식하고 얼마나 편해요. 그러니까 V40가 하드웨어적인 부분에서 사용성을 강조하는 거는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. 일단은 V40를 테스트를 했을 땐 저는 매우 만족합니다. 카메라의 발전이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고, 특히 초광각이나 광각 같은 것들도 되게 잘 잡아주고, 일반 사용자가 생각을 하기엔 굉장히 만족할 만한 퀄리티를 뽑아내는 것 같습니다. 점점 디자인도 동일해져 가고, 그러면 과연 어떤 것이 차별점일까라는 것들을 생각을 해봤을 땐 LG전자는 카메라라고 생각을 했고, 카메라에 대해서 먼저 선빵을 내밀었어요. 물론 카메라를 바탕으로 먼저 뭐 펜타 카메라를 내밀어서 카메라 뭐 별이 5개 뭐 이런 건 아니지만, 문제는 항상 first mover 뒤에는 fast follower가 있기 마련이죠. 삼성이나 뭐 다른 회사들이 과연 가만히 있을까 라고 했을 땐 그렇지 않다는 거. 갤럭시 S10도 분명히 카메라를 5개 달고 나올 거고, 그리고 카메라의 스펙도 사실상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 점이 좀 우려가 되는데, LG전자에서 카운터를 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예요. 이미 제품이 나왔기 때문에 펌웨어를 통해서 업데이트를 하는 방법. 그 점이 거의 유일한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저는 되게 큰 휴대폰들을 사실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왜냐면 뭔가 한 손에 들어간다는 느낌이 없는데, 이거는 크기가 큼에도 불구하고 한 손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좀 있네요. 예. 여기가 이 뒤에가 무광인데, 무광 제품이라 가지고 촉감이 LG전자에서 왜 촉감을 제시를 했는지 조금은 알 것 같아요. 근데 이 케이스를 씌워버리면 조금 의미가 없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왜 강조했는지는 좀 알 것 같아요. 촉감도 느끼고 케이스도 씌우고 싶다 그러면 옆면만 이렇게 둘러싸여져서 있는 그런 케이스를 씌우는 게 좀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저는 지금 여기 방이역에 도착했고요. 오늘 점심 약속 있어서 방이역에 잠시 도착했습니다.
좋은 것 같아. 안, 이거는 나는 밖에서 쓰면 미끄러져가지고 기름 때문에 자꾸 이렇게 손을 제대로 못 하겠거든, 한 손으로. 이거는 안 미끄러질 것 같아. 기름이 묻어도
안 미끄러진다고?
안 미끄러질 것 같은데? 자체가
이게 비교했을 때는 어느 게 더 가벼워?
이게 더 가볍지.
그래?
어, 훨씬 가벼워.
아니 뭐, 예, 들어보셨, 예. 어떠세요? 느낌?
얘가 조금 더 가벼운 것 같. LG는 이게 광각이 엄청나더만.
그 카메라가 3개야. 그러니까 후면 카메라가 3개고 전면이
찍히는 폭이. LG가 잘 만들었네.